갈라디아서 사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와 특권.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나니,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하였더니 때가 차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그러나 너희가 그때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하였더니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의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하려 하느냐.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형제들아, 내가 너희와 같이 되었은즉 너희도 나와 같이 되기를 구하노라. 너희가 내게 해롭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처음에 육체의 약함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복음을 전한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으되 이것을 너희가 업신여기지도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고 오직 나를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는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하였도다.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내가 너희에게 증언하노니 너희가 할 수만 있었더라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으리라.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참된 말을 함으로 원수가 되었느냐? 그들이 너희에게 대하여 열심 내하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시켜 너희로 그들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으로 사모함을 받음은 내가 너희를 대하였을 때뿐 아니라 언제든지 좋으니라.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내가 이제라도 너희와 함께 있어 내 언성을 높이려 함은 너희에 대하여 의욕이 있음이라.
일 절에서 칠 절 종과 상속자. 바울은 종과 상속자라는 상반된 두 신분을 통해 갈라디아 성도들이 어떠한 정체성을 소유하고 있는지 이야기합니다. 상속자는 모든 것을 다 물려받을 자이지만 아버지가 정한 때, 곧 그가 상속받을 만한 때가 될 때까지는 후견인과 청지기의 보호 아래 있습니다. 이처럼 성도는 하나님의 유업을 상속받기 이전까지는 율법이라는 초등학문 아래에 있었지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어 율법으로부터 속량하셨을 때 유업을 받을 이들의 명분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를 통해 이제 우리가 율법 아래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안에 성령이 거하시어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며 유업을 받는 특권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는 감히 형용할 수 없는 큰 은혜입니다. 우리는 가장 존귀한 신분으로 불러주신 놀라운 은혜와 이로써 누리는 특권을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팔 절에서 이십 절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를 염려하다. 바울은 율법의 종노릇 하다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갈라디아 성도들이 다시 율법, 유대주의로 돌아가는 모습을 보며 그들을 위한 수고가 헛되지 않을까 하는 두려운 마음을 표하고 복음으로 돌아오라는 호소와 책망을 합니다. 갈라디아 성도들은 마치 자신의 눈이라도 빼어줄 만큼 바울을 환대했지만 이제는 자신을 원수처럼 대하는 모습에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바울은 율법주의자들의 열심은 결국 성도들을 이간시키려는 악한 의도가 있음을 밝히고 자신의 열심을 해산하는 산모로 비유하며 어머니의 심정으로 갈라디아 성도들을 위해 힘썼음을 이해해 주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자신이 마땅히 언성을 높이는 것조차 그 마음에서 나오는 선의임을 보여줍니다. 복음에 대한 뜨거운 열정, 그리고 갈라디아 교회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바울의 진실함이 고스란히 담긴 대목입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성도들을 사랑하고 복음의 모든 열정을 쏟아 부었던 바울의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아버지 되신 은혜로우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자녀의 권세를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더 이상 종의 멍에를 매지 아니하고 자녀의 권세와 특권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